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야코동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야코동은 닭고기랑 계란이 이제 부모 자식 지간이기 때문에 그걸 얘기할 때 오야코가 이제 일본어로 부모 자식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오야코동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닭 정육을 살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50%가 붙어 있죠. 이게 닭 다리살인데 이게 있는지 잘 모르세요. 그래가지고 할인이 되게 잘 붙는 제품이거든요. 보시면은 닭 다리살, 허벅지살이에요. 허벅지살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보통 4개에서 5개 정도 이렇게 들어있어요. 한 2개 정도만 쓰시면 1인분 드실 수 있어요. 그 닭 껍질을 제거하고 쓰시는 게 더 좋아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덮밥이기 때문에 닭껍질 같이 구우시면은 그냥 굽는 요리에는 좋은데 요거는 국물이랑 같이 끓여야 돼가지고 껍질이 있는 상태로 두면은 되게 위에 기름도 많이 뜨고 좀 느끼할 수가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두시고요. 다리살 같은 경우에는 가슴살에 비해서 약간 지방이 많은 부분이기 때문에 잡내가 조금 날 수 있어요. 그래서 먼저 후추를 살짝 뿌려 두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조 재료인데 요 닭고기랑 양파랑 계란은 꼭 있으셔야 돼요. 요거 세 개는 꼭 있으셔야 되는데 요 버섯이랑 파는 이건 옵션이니까 따로 준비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혼다시 쓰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한 4,000원 정도면 구매하세요. 이거는 한 2년 정도 쓰실 수 있거든요. 요거 같은 거 할 때 이제 일식 요리할 때는 다 다양하게 쓰실 수 있어요. 뭐 중식의 굴소스, 양식의 치킨 스톡 있으면은 이제 이 일식에는 얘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양파를 썰어 줄게요.
우와, 잘했다.
잘했지. 양파를 채 썰어 주시면 됩니다. 최대한 가늘게 썰어 주세요. 자, 썰 건 다 썰었어요. 이제 불 켜주시고 식용유 살짝 둘러주시고요. 양파도, 양파 넣어. 양파 넣어. 뭐야?
오, 귀여워, 귀여워.
계란 넣을 거야? 이제 양파가 익는 동안 계란도 풀어줄 거고요.
우와, 귀여운다.
계란이지? 계란 풀어줘. 계란 푸시고요. 이제 혼다시 쓸 건데 여기 들어가는 건 이제 종이컵 물, 종이컵 하나에 작은 티스푼으로 하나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진간장 하나, 올리고당 작은 걸로 하나예요. 간은 이 간장으로만 하는 거고 계란도 들어가고 고기도 들어가고 나중에 이걸 밥이랑 같이 먹을 거기 때문에 이거 자체는 약간 좀 간이 있으셔야 돼요. 약간 좀 짭짤한 맛이 있어야 나중에 같이 드실 때 적절하게 될 수 있어요. 양파가 살짝 숨이 죽으면 이제 여기다가 이거 넣을 거예요. 이렇게 고기 넣어주시고요. 여기서 이것도 같이 넣어주세요. 여기다가 버섯도 잘라주고요. 팽이버섯, 느타리버섯 뭐 아무거나 남는 걸로 하시면 돼요. 너무 비싼 버섯 넣지 마시고요. 그리고 닭다리살은 금방 익어요. 이렇게 특히 끓는 물에 넣어서 익으면 고기가 금방 익거든요. 굽는 것보다 훨씬 더 금방 익어요. 이거 익고 있네. 어서 파를 자르고 이렇게 해서 고기를 뒤집어 보셔서 고기가 색깔이 다 변하면 다 익은 거거든요. 한 2분 정도 걸리고요. 처음에 육수를 한 컵을 넣으셨을 텐데 이렇게 익히면서 시간이 지나가면 조금 쫄았을 거예요. 그래서 거의 약간 바닥에 자작자작 할 정도로 너무 많지도 적지도 않게, 요거 본인의 취향에 따라 맞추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시면 이 상태에서 불을 꺼주세요. 불을 꺼주시고 그 다음에 계란을 이렇게 주변에 뿌려주시면 돼요. 승우야. 잘했어요. 파는 지금 안 넣어도 되는데 넣고 싶으니까 나중에 밥 위에다가 얹어가지고 넣으셔도 돼요. 승우 파 먹지도 않으면서 넣는 거야?
응.
다 했다. 우, 잘했어. 치다.
나왔다.
다 했다. 자, 이렇게 밥 준비해 주시고요. 쫙 뿌려주시면 됩니다. 승우 완성!
나온다.
올라와. 올라와.
응.
자, 승우야, 네가 만든 거 먹어봐야지. 아. 어때? 맛있어? 우후, 성공. 고기 먹어볼까? 고기. 어때? 맛있어? 괜찮아? 오케이, 가서 밥 먹자 그러면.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레시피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조금 더 쉽고 간편하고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 하는 거야? 인사도 해 이제? 완전 방송꾼이야. 가자.
맞아.